지금 나를 만나는 계절. 어느 봄날 오후, 커튼 사이로 들어온 햇살이 부드럽게 내 볼을 스치고 지나간다. 그 순간 괜히 웃음이 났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이 따뜻해졌다. 마치 세상이 오늘 하루 나를 위해 준비한 평화 같았다. 나이 들수록 이런 고요한 순간들이 얼마나 귀한지를 알게 된다. 봄은 말없이 다가와 나를 안아주는 계절이다. 이전에는 봄이 그저 계절 중 하나였고 꽃 피는 풍경이 예쁠 뿐이었는데 요즘은 다르다. 나도 함께 피어나는 느낌이다. 멈춰있던 감정의 씨앗들이 서서히 다시 자라나는 것 같다. 시간이 흘러야 비로소 알아차리는 감정들. 나도 그렇게 천천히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있다. 느릿한 아침 혼자만의 차 시간. 아침 7시. 알람 없이 눈을 뜨는 요즘이 좋다. 창문을 열면 은은한 꽃향기와 함께 봄바람이 들어온다. 라디오를 틀어두고 물을 끓인다. 유자차 한 잔 작은 찻잔에 담아 베란다에 앉는다. 마른 잎사귀 소리, 새소리, 그리고 커피포트에서 김이 피어오르는 소리까지 하나하나가 하루를 여는 인사처럼 느껴진다. 차 한 모금 마시고 고개를 들어 햇살을 본다. 햇살이 마루바닥을 타고 천천히 거실로 스며든다. 그 모습을 멍하니 바라본다. 멍하니 있다는 것조차 사치처럼 느껴지던 때가 있었다. 그때의 나는 늘 바빴고 늘 무언가를 해내야 했다. 지금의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할 수 있게 되었다. 마당과 화분 이야기. 며칠 전 마당에 심은 튤립이 드디어 꽃을 피웠다. 첫 꽃잎이 벌어지는 걸 보고 괜히 사진을 여러 장 찍었다. 예전엔 꽃이 피는 걸 지나치기 바빴는데 이제는 그 느림이 참 고맙다. 화분마다 이름을 붙였다. 희망, 기다림, 온기. 마음을 담은 이름들 덕분인지 물을 줄 때마다 내 마음도 같이 정화되는 기분이다. 봄에는 손이 자연스럽게 흙으로 향한다. 씨앗을 심고 물을 주고 흙을 만지는 시간이 좋다. 어느 날은 화분을 정리하다가 아주 오래전 아이가 유치원에서 만든 조그마한 화분이 눈에 띄었다. 구석에 잊혀져 있던 그 화분에는 작은 크레파스로 그려진 웃는 얼굴이 있다. 먼지를 닦고 나니 그때의 그 아이 얼굴이 떠올랐다. 마음이 울컥했다. 빨래와 햇살, 익숙한 위로.
햇살이 좋은 날이면 이불을 빨아 널어둔다. 하얀 수건들이 바람에 흔들릴 때면 엄마가 떠오른다. 어릴 적 마당 가득 널린 빨래들 사이에서 숨바꼭질을 하던 기억. 그때는 그저 놀이터였지만 지금은 그 모든 게 엄마의 사랑이었다는 걸 안다. 삶은 참 이렇게 돌아서야 보이는 것들이 많다. 이불을 널면서 바람 냄새를 맡는다. 햇볕 냄새라는 건 사실 존재하지 않지만 그 익숙한 냄새는 언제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든다. 그 안에는 기억이 담겨 있다. 아이들이 어릴 적 입던 옷, 남편의 셔츠, 엄마가 쓰던 수건 하나하나에 사연이 있고 시간의 냄새가 배어 있다. 동네 산책, 계절이 말 걸어오는 시간. 점심을 먹고 슬리퍼를 신고 동네 뒷길을 걷는다. 겨우내 묻혀있던 땅에서 파릇한 풀들이 올라오는 게 보인다. 아이가 없어진 놀이터도 덩굴이 감싸는 낡은 벤치도 그대로다. 민들레 한 송이가 고개를 내밀었다. 그 작은 생명 앞에서 나도 다시 살아나는 기분이었다. 계절이 나에게 말을 걸고 있었다. 괜찮아, 넌 여전히 피어나고 있어. 산책길에 자주 마주치는 강아지 한 마리가 있다. 주인을 따라 산책하는 그 강아지는 매번 나를 보면 꼬리를 흔들어준다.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지금은 그 짧은 인사가 하루 중 제일 따뜻한 순간일 때도 있다. 이름도 모르는 존재가 건네는 다정함이 이렇게나 큰 위로가 될 줄은 몰랐다. 가족 이야기. 딸아이가 보낸 사진 하나. 벚꽃 아래에서 웃고 있는 얼굴. 멀리 있어 자주 보지 못하지만 그런 사진 한 장이 내 하루를 다 채운다. 남편은 말수가 없지만 퇴근 후 손에 들려오는 딸기 우유 하나에 마음이 담겨 있다. 옛날엔 이런 것들에 서운해도 했지만 지금은 알겠다. 표현 방식이 다를 뿐 다들 최선을 다해 사랑하고 있다는 걸. 아들과 통화하던 날, 그저 엄마 밥 먹었어? 라는 한마디에 울컥했다. 바빠서 피곤해서 자주 못 연락한다고 미안해하는 목소리가 애틋했다. 부모가 되는 일은 자식을 멀리서 바라보며 마음을 담아 기다리는 일이란 걸 요즘 느낀다. 기다리는 시간 속에서도 나는 나를 단단히 붙들고 있다.
친구와의 느린 전화 통화. 오랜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다. 별다른 이유는 없었다. 그냥 목소리가 듣고 싶었다. 30분이 훌쩍 지나도록 아무 내용 없는 이야기를 나눴다. 예전엔 그렇게 오래 통화하면 시간 아깝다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 시간이 참 소중하다. 웃는 소리, 침묵 사이의 여유, 서로 늙어간다는 동지애. 그 모든 것이 위로가 된다. 그 친구와는 젊은 날 함께 여행을 떠났던 기억도 있다. 바닷가에서 맥주 한 캔 나눠 마시며 별을 보던 밤 서로의 꿈을 이야기했다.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그때의 우리를 기억해주는 친구가 있다는 건 얼마나 다행인가. 함께 늙어가는 친구가 있다는 건 축복이다. 나에게 쓰는 편지. 요즘 가끔 나에게 편지를 쓴다. 작고 예쁜 노트 한 권을 따로 마련했다. 오늘은 마음이 어땠니? 무엇이 널 웃게 했니? 그렇게 하루를 돌아보며 몇 줄 적는다. 글을 쓰다 보면 내가 참 잘 버티고 있다는 걸 알게 된다. 다른 누가 인정해주지 않아도 내가 나를 토닥여주는 그 시간이 너무도 따뜻하다. 그 노트를 몇 달째 쓰다 보니 마음속 풍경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다. 예전에는 미처 인식하지 못했던 감정들이 글 속에서 드러난다. 가끔은 울컥하고 가끔은 혼자 피식 웃는다. 나를 이해하려는 시간, 그것만으로도 삶은 달라질 수 있음을 믿는다. 옛날 사진첩 한 장 넘기며 오랜만에 사진첩을 꺼냈다. 아이들이 초등학생이던 시절 여름 바닷가에서 찍은 사진. 바람에 머리가 엉켜웃고 있는 내 모습. 그때는 몰랐지만 그 순간이 얼마나 빛났는지를 이제야 알겠다. 지금의 나도 그때 못지않게 아름답다. 주름은 늘었지만 마음은 훨씬 더 깊어졌다. 사진 속의 젊은 나는 조금은 지쳐 보이기도 한다. 늘 무언가를 책임지고 해내야 했던 시기. 그래도 그때의 내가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다. 사진을 한 장씩 넘길수록 내 인생이 한 권의 이야기책처럼 느껴진다. 울고 웃고 지치고 회복하며 여기까지 왔다. 봄은 다시 피어난다.
살아보니 그렇더라고요. 가장 따뜻한 위로는 내가 나에게 건네는 말 한마디예요. 햇살 한 줌, 차 한 잔, 딸의 사진. 그리고 나에게 쓰는 짧은 편지. 그런 작고 조용한 순간들이 나를 웃게 합니다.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그건 결국 나를 안아주는 나만의 시간인 것 같아요. 지나간 계절들이 괜찮았다고 말해주기 위해 봄은 다시 피어나고 나는 오늘도 살아갑니다. 내 속의 봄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앞으로도 천천히 다시 피어날 것입니다.